한국인이 미국의 글로벌 브랜드를 인수했어. 근데 한국에선 망했다? 무슨 얘기냐고? 스무디킹 이천이십오 년 시월 한국에서 완전히 철수한대. 이십이 년 있었는데도 그냥 끝이야. 그런데 놀라운 건 지금 미국 스무디킹 본사 씨이오가 한국인이란 거야. 바로 김성환 대표. 이 사람이 스무디킹을 한국에 처음 들여온 장본인이야. 처음 일 호점 낼 땐 거의 망할 지경이었대. 근데 거기서 포기 안 했어. 발로 뛰고 회사들 돌면서 단체 주문 따내고 직접 스무디 들고 다녀 영업했대. 완전 필사적이었지. 그렇게 한국에서 자리 잡더니 결국 미국 본사까지 인수해버림. 아, 진짜 말도 안 되지 않아? 그 뒤로는 미국 본사 리뉴얼에 올인하기 위해 한국 사업은 신세계푸드에 통째로 넘겼어. 완전히 미국 쪽 경영에만 집중한 거지. 그리고 본격적으로 갈아엎었어. 첨가물 줄이고 설탕 빼고 유기농 과일로 진짜 건강한 스무디 만들기. 가맹점주 반발? 임원 반대? 다 정리하고 그냥 밀어붙였대. 결과는 신메뉴 스무디볼 터지고 엔비에이 엔에프엘이랑 콜라보하고 미국 매장 수 두 배 증가. 이십삼 년 삼 분기엔 창사 이래 최대 실적까지 치웠대. 근데 한국은 커피랑 제로 음료에 밀리고 가격 애매하고 계절성도 크고 결국 매장 확 줄고 올해 시월이면 철수 확정. 같은 브랜드인데 누가 운영하냐에 따라 이렇게 달라진다고? 진짜 운영이 브랜드의 운명을 정해. 스무디킹에 추억 있는 사람? 사라지기 전에 한 잔 남기자. 구독하고 다음 이야기도 들어줘.